안녕하세요. 데이터 읽어주는 남자 살아있네입니다. 2021년 3월 13일 토요일이고요. 국내 경기하고 J리그부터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1시 30분에 있을 안산그리너스와 경남FC K리그2. 안산그리너스는 직전 안양에게 2대1로 승리를 거두면서 시즌 첫 승을 거뒀습니다. 경남FC는 직전 전남에게 1대0으로 패하면서 시즌 첫 승을 신고하지 못했습니다. 양팀 맞대결 20시즌 1승 1무 1패씩 가져왔고요. 양팀 5경기 2승 1무 2패, 7경기 2승 2무 3패, 홈 3경기 1승 2무로 홈에서는 안산그리너스 해볼만 합니다. 현재 배팅값으로는 일반무, 핸디승, 언오바, 언더 좋다 나타나고 있고요. 양팀 1.0골 대 0.7골 측정되고 있습니다. 이 경기 무승부도 좀 괜찮아 보입니다. 일반 무보시고요. 핸디는 승보시고 언오바는 언더 추천드릴게요. 삿포로와 감바 오사카는 코로나 사태 때문에 취소됐습니다. J리그 요코하마 FC와 세레소 오사카. 요코하마 FC는 직전 우라와에게 2대0으로 패하면서 아직 시즌에서는 승리를 거두지 못하였습니다. 유일한 승리는 가시와와 리그컵에서 1대0 승리를 거둔 게 유일한 승리입니다. 세레소 오사카 직전 시미즈에게 2대1로 승리를 거뒀고요. 2승 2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20시즌 요코하마 FC는 세레소 오사카에게 2연패를 당했습니다. 양팀 5경기 1승 2무 2패, 6경기 1승 2무 3패, 홈 3경기 2무 1패로 요코하마 FC가 세레소 오사카에게는 열세 상대 전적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배팅값으로는 일반 승 또는 무, 핸디 승 또는 무, 언오바, 언더 좋다 나타나고 있고요. 세레소 오사카 원정에서는 지금 2연패 빠져 있고요. 시즌 점수를 1.5골 대 1.8골 나오고 있고요. 이 경기 추천은 일반 패 보시고요. 핸디는 무승부가 좋은데 언오버는 언더 보시고요. 일반 무승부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일반 무승부 한번 드릴게요. 일반 무 보시고요. 핸디 승 보시고 언오버 언더 한번 추천드리겠습니다. 도쿠시마와 후쿠오카. 도쿠시마 시즌 2무 1패 2득 40.
후쿠오카는 1무 2패 4득 7실. 도쿠시마 직전 가와사키에게 2대0으로 패했고요. 후쿠오카는 직전 요코하마에게 3대1로 패했습니다. 양팀 20시즌 J리그2에서 맞대결은 후쿠오카가 2승을 거두었습니다. 양팀 맞대결 5경기 3승 2패, 10경기 5승 5패, 홈 5경기 3승 2패로 대등한 상대 전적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배팅값으로는 일반승, 핸디승, 언오버, 언더 좋다 나타나고 있고요. 양팀 1.4골 대 1.3골 나오고 있습니다. 이 경기 추천 무승부 한번 드려볼게요. 일반 무 보시고요. 일반 무. 근데 배팅값이 도쿠시마 쪽이 좀 더 좋게 나와 있습니다. 이거 일반 승 보시고요. 핸디도 승 보시고, 언오버는 언더 추천드리면서 2대0 한번 추천드릴게요. 대구FC와 제주유나이티드. 대구FC는 직접 광주에게 4대1로 패하였고요. 제주유나이티드 직전 포항에게 1대0 승리를 거뒀습니다. 양팀 19시즌 맞대결 1승 2무로 대구FC가 제주유나이티드는 앞선 상대전적 보이고 있습니다. 상대전적 5경기 3승 2무, 10경기 4승 2무 4패, 홈 5경기 1승 1무 3패로 대구FC가 조금 앞선 상대전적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배팅값으로는 일반승, 핸디승, 언오버, 언더 좋다 나타나고 있고요. 양팀 시즌 점수대 1.1골 대 1.4골 나오고 있습니다. 유리한 구간은 무승부가 가장 유리해 보입니다. 이 경기 무승부 드리고요. 핸디는 패보시고요. 언오버는 언더 한번 추천드릴게요. 광주FC와 전북현대. 광주FC 직전 대구FC에게 4대1 대승을 얻었고요. 전북현대는 직전 강원FC에게 2대1 역전승을 거두었습니다. 양팀 20시즌 맞대결 1무 2패로 전북현대가 앞선 상대전적 보이고요. 상대전적은 5경기 1무 4패, 10경기 1승 3무 6패, 홈 5경기 1승 3무 1패로 전북현대 홈에서는 광주FC 해볼만 합니다. 참고하시고요. 현재 배팅값으로는 일반무 핸디패, 언오버, 언더 좋다, 오버 좋다 나타나고 있고요. 양팀 0.8골 대 1.5골 나고 있습니다. 직전 광주FC 보여준 공격력 괜찮았고요. 펠리페 선수도 돌아왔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이 경기 추천 일반 패보시고요. 핸디까지 일반 무승부가 괜찮아 보입니다. 일반 무 보시고요. 핸디 승 보시고, 언오바는 오바 한번 드릴게요. 난타전 될 것 같습니다. 현대캐피탈과 한국전력. 현대캐피탈 시즌 13승 17패, 홈에서는 5승 10패 6위에 있고요. 한국전력 시즌 15승 15패, 원정에서는 7승 8패 5위에 있습니다. 현대캐피탈 최근 10경기 7승 3패 흐름, 직전 삼성화재에게 3대0으로 승리를 거뒀고요. 홈에서는 3승 2패 흐름 보이고 있습니다. 한국전력 최근 5승 5패 흐름, 직전 OK금융그룹에게 3대1 승리를 거뒀고요. 5연승 중입니다. 양팀 시즌 맞대결 3승 2패로 현대캐피탈 앞선 상대 전적 보이고요. 직접 원정에서도 3대0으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양팀 5경기 3승 2패, 10경기 6승 4패, 홈 5경기 3승 2패로 조금이나마 현대캐피탈이 앞선 상대 전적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배팅값으로는 일반 패, 핸디승, 언오바, 언더 좋다 나타나고 있고요. 양팀 시즌 세트 2.0세트 대 2.1세트로 한국전력이 약간 앞선 상대 전적 보이고 있습니다. 이 경기 추천 배팅값대로 추천드릴게요. 일반 패 보시고요. 핸디는 승 보시고, 언오바는 오바 한번 추천드려볼게요. J리그 쇼난과 센다이, 쇼난 직전 가시마에게 1대3으로 패했고요. 센다이는 직전 사간도스에게 5대0 대패를 당했습니다. 양팀 20시즌 1무 1패로 센다이가 앞선 상대 전적 보이고요. 현재 양팀 5경기 1승 2무 2패, 10경기 2승 2무 6패, 홈 5경기 2승 3패로 센다이가 앞선 상대 전적 보입니다. 현재 배팅값으로는 일반승, 핸디승 또는 무, 언오바 언더 좋다 나타나고 있고요. 양팀 시즌 점수대 1.2골 대 1.0골 나고 있습니다. 이 경기 추천 일반 승 보시고요. 핸디는 무승부 한번 보십시오. 언오바는 언더 한번 추천드릴게요. KBL 부산 KT와 안양 KGC. 부산 KT 최근 10경기 5승 5패 흐름, 직전 KCC에게 104대 90으로 승리를 거뒀고요. 홈에서는 4승 1패 흐름, 직전 경기 승리를 거뒀습니다. 안양 KGC 최근 5승 5패 흐름, 직전 서울 삼성에게 92대 80으로 승리를 거뒀고요. 원정에서는 2승 3패 흐름 보이고 있습니다. 양팀 시즌 맞대결 2승 2패로 동률 이루고요. 부산 KT 최근 85득점에 90.6득점, 공격포인트 올랐고요. 실점은 85실점에서 88.8실점, 수비 흔들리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홈에서는 83.1득점에 89.8득점, 역시 공격 포인트는 올랐고요. 실점은 84실점에 84실점, 홈에서는 수비 괜찮아 보입니다.
안양 KGC 80.5득점에 76.8득점, 공격 포인트는 떨어졌고요. 실점은 79.7실점에 78.4실점에서 수비는 유지 중입니다. 원정에서는 77.4득점에 75.2득점하면서 공격 포인트 유지 중이고요. 실점은 76.7실점에 76.8실점, 수비도 유지 중입니다. 현재 배팅값으로는 일반승, 핸디승, 언오버, 오버 좋다 나타나고 있고요. 양팀 시즌 86대 85, 언오버 171점 나오고 있습니다. 핸디 플러스 1.5가 측정되었는데요. 플러스 1.5보다는 부산 KT가 홈에서도 더 좋고요. 또 지금 시즌 전체적으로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맞대결에서 보면은 1.5보다는 낮은 그런 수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막상 막하의 상대 전적이 이루어질 걸로 보이고요. 오히려 부산 KT가 좀 더 유리한 그런 데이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언오바는 166.5점 주어졌는데요. 166.5점보다는 양팀 맞대결 오버 가능성이 매우 커 보이는 그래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경기 추천 역배 보시죠. 일반 승 보시고요. 핸디도 승 보시고 언오바는 오버 추천드릴게요. 서울 삼성과 모비스. 서울 삼성 최근 4승 6패 흐름 보이고 3연패에 빠져 있습니다. 직접 안양 KGC에게 85대 92로 패했고요. 홈에서는 3승 2패 흐름 직전 경기 패했습니다. 모비스 최근 10경기 7승 3패 흐름 2연승 중이고요. 직전 서울 SK에게 89대 85로 승리하였습니다. 원정에서는 4승 1패 흐름 3연승 중입니다. <coughs> 시즌 맞대결 1승 3패로 모비스가 앞선 상대 전적 보이고요. 서울 삼성 직접 홈에서도 66대 81로 패했습니다. 양팀 5경기 2승 3패, 10경기 4승 6패, 홈 5경기 1승 4패로 모비스가 앞선 상대 전적 보이고요. 삼성생명 최근 78.8득점에 80득점에서 공격포인트 올랐습니다. 실점은 81.7실점에 81.8실점하면서 수비는 유지 중이고요. 홈에서도 80.0득점에 82.8득점하면서 공격포인트 올랐고요. 실점은 79.3실점에 79.4실점에서 수비는 유지 중입니다. <clears throat> 모비스 최근 82.9득점에 85.6득점하면서 공격포인트 올랐고요. 실점은 80.1실점에 84.6실점하면서 수비 흔들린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원정에서는 83.9득점에 84.2득점하여 공격포인트 올랐고요. 실점은 80.4실점에 80.4실점에서 수비는 유지 중에 있습니다. 현재 배팅값으로는 일반승, 핸디패, 언오바는 양다 불안 들어있고요.
양팀 82 대 83 1점 차 나오고요. 언오버 164.5점 나오고 있습니다. 핸디 기준점 플러스 4.5를 주고 있는데요. 플러스 4.5, 플러스 4.5 차이가 전체적으로는 플러스 4.5 충분히 모비스 감안할 수 있는 그런 점수대로 보입니다. 다만 시즌 전체적으로는 1점 차라고요. 언오버 기준점 162.5점 나오고 있는데요. 162.5점 기준점보다 최근 언더보다는 오버가 유리한 구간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경기 추천. 일반 패 보시고요. 핸디도 패 보시고 언오버는 오버 추천드릴게요. 가시마와 산프레체, 가시마 직접 쇼난에게 3대1로 승리를 거뒀고요. 산프레체도 직접 삿포로에게 2대1로 승리를 거두면서 시즌 첫 승을 했습니다. 양팀 20시즌 1승 1패씩 가져갔고요. 홈에서 둘 다 양팀 다 승리를 거뒀습니다. 상대 전적 5경기 1승 1승 2무 2패, 10경기 4승 2무 4패, 홈 5경기 3승 1무 1패로 홈에서는 가시마 앞선 상대 전적 보이고 전체적으로는 대등한 상대 전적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배팅값으로는 일반승, 핸디승 또는 언오버, 오버 좋다 나타나고 있고요. 양팀 시즌 점수대 1.9골 대 1.6골 나오고 있습니다. 이 경기 추천. 일반 가시마 승 보시고요. 핸디는 무승부 한번 보시고 언오버는 언더 한번, 언더보다 오버가 좋겠습니다. 오버 한번 추천드릴게요. 충남아산과 부산 아이파크, 충남아산 직접 부천에게 1대0으로 패했고요. 시즌 아예 득점 못 올리고 있습니다. 부산 아이파크는 직접 대전에게 2대1로 승리를 거뒀고요. 2020, 보자. 잠시만요. 19시즌 양팀 맞대결 1승 3패로 부산 아이파크가 앞선 상대전적 보이고요. 양팀 5경기 2승 3패, 10경기 2승 3무 5패, 홈 5경기 2무 3패로 부산 아이파크가 상대 전적에서는 앞선 상대 전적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배팅값으로는 일반 무 또는 패, 핸디패, 언오버, 오버 좋다 나타나고 있고요. 양팀 시즌 점수대 1.9골 대 1.4골 나오고 있습니다. 이 경기 일반 패 보시고요. 핸디도 패 한번 보시고 언오버는 오버 한번 추천드릴게요. KOVO 여자 KGC 인삼공사 흥국생명, KG 인삼공사 최근 4승 6패 흐름 보이고 직접 IBK에게 3대1로 졌습니다. 흥국생명 3승 7패 흐름 직접 현대건설에게 3대1로 패했습니다.
양팀 맞대결 20시즌 KGC가 1승도 거두지 못하였습니다. 참고하시고요. 5경기 5패, 10경기 2승 8패, 홈 5경기 1승 4패로 KGC가 흥국생명의 열세 상대 전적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배팅값으로는 일반 패, 핸디승, 언오바, 언더 좋다 나타나고 있고요. 양팀 1.6세트 대 2.3세트 책정되어 있습니다. 이 경기 추천 풀세트까지 갈 것 같습니다. 일반 패 보시고요. 핸디, 핸디 승 보시고 언오바는 오바 추천드려볼게요. 포항스틸러스와 울산현대. 포항스틸러스는 직전 제주에게 1대0으로 패했고요. 울산현대는 직전 인천에게 3대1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20시즌 맞대결 1승 1무 2패로 울산현대가 앞선 상대 전적 보이고요. 리그에서는 1승 2패로 울산현대가 2승 1패로 울산현대가 앞선 전적 보입니다. 컵대에서는 무승부를 기록하였네요. 5경기 2승 1무 2패, 10경기 2승 4승 1무 5패, 홈 5경기 3승 2패로 홈에서는 포항이 앞선 상대 전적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배팅값으로는 일반 승 또는 무, 핸디, 승, 언오바 양쪽 다 불안 들어와 있고요. 시즌 0.6골 대 0.6골 측정되어 있습니다. 경기 흐름 울산 좋아 보입니다. 이 경기 배팅값 무시하고 드릴게요. 일반 패 보시고요. 핸디는 무승부 한번 보시고요. 언오바는 오바 한번 추천해 드릴게요. 일반 핸디까지 패 한번 보시죠. 가와사키와 가시와, 가와사키 직전 도쿠시마에게 2대0으로 승리를 거두면서 시즌 4연승 중입니다. 가시와 직전 나고야에게 1대0으로 패하였고요. 양팀 20시즌 맞대결 2승으로 가와사키 앞선 상대 전적 보입니다. 5경기 4승 1무, 10경기 2승 1무 3패, 홈 5경기 3승 2패로 가와사키가 앞선 상대 전적 보이고요. 현재 배팅값으로는 일반승, 핸디승 또는 무, 언오바, 오바 좋다 나타나고 있고요. 시즌 2.3골 대 0.8골 나오고 있습니다. 이 경기 추천 일반 승 보시고요. 핸디도 승 보시고요. 언오바는 오바 한번 추천드릴게요. 원주DB와 서울SK, 원주DB 최근 6승 4패 흐름 보이고 직전 창원LG에게 67대 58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홈에서는 5연승 중입니다. 서울SK 3승 7패 흐름 보이며 3연패에 빠져 있습니다. 직전 전자랜드에게 58대 81로 패하였습니다. 원정에서는 1승 3패 흐름 3연패에 빠져 있습니다. 양팀 시즌 맞대결 2승 2패로 동률 이루고요. 양팀 5경기 2승 3패, 10경기 5승 5패, 홈 5경기 3승 2패로 대등한 상대 전적 보이고 있습니다.
원주DB 최근 78.4득점에 77.6득점하며 공격 포인트 좀 떨어졌고요. 실점은 81.8득점에 81.4실점하면서 수비는 안정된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홈에서는 77득점에 84득점하면서 공격 포인트 올랐고요. 실점은 80.2실점에 74.6실점하면서 수비 안정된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서울 SK 79.1득점에 75득점하면서 공격 포인트는 떨어졌고요. 실점은 83.6실점에 81.4실점하면서 수비는 안정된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원정에서는 77.4득점에 69.4득점하면서 공격 포인트 역시 떨어졌고요. 실점은 84.8실점에 84.4실점에서 수비는 유지 중입니다. 현재 배팅값으로는 일반 패, 핸디패, 언오버, 오버조 다 나타나고 있고요. 시즌 점수대 79.2 대 77.7, 언오버 156.9점 나오고 있습니다. 핸디 기준 좀 마이너스 2점을 주고 있는데요. 시즌 전체적으로는 지금 1점차 차이나고요. 시즌 맞대결에서 0.8점 차 대등한 그런 전적 보입니다. 최근 5경기에 10경기에서는 서울 SK가 좀 더 전적이 좋고요. 홈에서는 2.2 기준점 나오고 있습니다. 이 경기는 2.5도 좀 무거워 보이는 그런 데이터 보여주고요. 언오버 158.5점 책정했는데 158.5점보다는 언더보다는 오버가 더 유리한 그런 구간으로 보입니다. 참고하시고요. 이 경기 추천 일반 승 보시고 핸디패 보시고요. 언오버는 언더 한번 추천드릴게요. 2부에서 계속할게요. 몇 경기 안 남았지만 2부에서 계속하겠습니다.